아, 안녕하세요. 네, 요거 차면 되나요? 네네네. 아, 방금도 미팅 끝나고 바로 왔어요. 이번에도 큰 건 하게 됐습니다. 광고주분들이랑 말이 너무 잘 통해가지고 진짜 친구처럼 미팅하고 이렇게 <laughs> 또 이제 제가 관리를 하게 됐네요. 네. 아, 지금 들어가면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어, 정말 오랜만이네요. 제 고향 같아요. <laughs> 여기서 많이 했는데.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찾아뵙겠습니다. 마케팅 탐구생활의 마들이 그리고 AMPM global 컨설팅 일 팀 이성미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찾아뵙게 됐는데요. 제가 예전에 한번 어, 네이버 파워링크의 품질지수 올리는 법에 대한 영상을 한번 촬영한 적이 있는데요. 이렇게 정말 오랜만에 네이버 쇼핑 검색 품질지수 올리는 법에 대한 교육 영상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어, 쇼핑 검색 어떻게 해야 품질지수가 오르나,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지? 고민이 많으셨던 분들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이 일곱 칸짜리 품질지수 풀칸, 보통 풀칸이라고 많이 하죠. 이거 한번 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저는 제가 광고를 하면서 많이 올려보기도 했는데요. 대체 이 품질지수 풀칸 어떻게 하면 다 채울 수 있을까요? 뭐 보통 제가 광고주분들과 이야기를 많이 하다 보면 보통 요 세 가지로 오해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먼저 첫 번째, 입찰가를 막 올린다. 입찰가를 막 올리면 노출도 많이 되고 클릭도 많이 일어나서 어, 품질지수가 자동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냐라고 어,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상품명을 길게 써서 모든 키워드에 다 노출이 되도록 하면 되지 않, 않느냐. 메인 키워드도 잡고 서브 키워드도 잡고 경쟁사 키워드도 잡고 상품명을 최대한 길게 써서 사람들에게 많이 노출시킨다. 무슨 키워드를 검색하더라도 어, 우리 상품이 보이도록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세 번째, 가구매를 엄청 한다. 요새 뭐 리뷰 건수, 구매 건수 뭐 몇백 건 가지고는 안 되더라고요 하면서 이제 가구매를 같이 하면서 어, 구매 건수를 몇천 건까지 증가시키면 자동으로 그게 광고 영역에도 좋은 영향을 끼쳐서 품질 지수가 올라가는 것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뭐 다 모두가 틀렸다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접근할 경우에는 품질지수를 어, 마냥 올리기가 힘들어요. 제가 경험을 해본 바에 의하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제가 이제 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실제로 광고를 집행했던 어, 사례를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카테고리나 이런 거는 깊게 말씀을 못 드리지만 지금 보시다시피 입찰가가 낮아졌음에도 불구하고 품질지수가 한 칸이던 상품이 지금 여섯 칸으로 올라갔어요. 일곱 칸으로 가는 데까지도 아직 저는 계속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는 비결 한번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잘 등록하자, 잘 구성하자, 잘 세팅하자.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음, 뭐 쉽지. 어떻게 하면 되는데? 라고 궁금해 하실 텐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잘 등록하자입니다. 음, 잘 등록하자. 상품을 잘 등록을 해야겠죠. 어, 그 중에서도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어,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요. 카테고리, 상품명, 썸네일, 상품 속성, 브랜드, 해시태그입니다. 먼저 카테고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네이버 쇼핑 검색 광고는 결국에 네이버 쇼핑에서 특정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노출되도록 하는 광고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네이버 쇼핑에서 우리 상품이 어떻게 노출되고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음, 예시안을 한번 들고 와봤는데요. 첫 번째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어, 곱창이라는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나와, 나오는 상품 리스트이고요. 두 번째는 양념곱창을 검색했을 때 나오는 상품 리스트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이 카테고리입니다. 곱창은 식품, 축산물, 축산가공식품의 곱창, 막창이라는 카테고리의 상품들만 보이도록 되어 있어요. 근데 양념곱창은 식품, 축산물, 돼지고기, 돼지 양념육으로 된 카테고리의 상품들만 노출되도록 되어 있어요. 이렇게 식품, 같은 식품이라 하더라도 어떤 상품이냐에 따라서 카테고리가 다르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양념곱창으로 노출시키고 싶다 하더라도 그 제품의 카테고리가 곱창, 막창이라는 카테고리에 되어 있으면 아무리 입찰가를 올리거나 하더라도 노출이 아예 안 돼요. 그러니까 카테고리 변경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상품명과 썸네일인데요. 아까 상품명을 길게 쓰면 되지 않느냐라고 제가 말씀을 초반에 드렸었는데 보시다시피 막 그렇게 긴 상품명은 없어요. 이 두 그 예시안이 어 지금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일, 이 위에 노출되고 있는 상품들인데요. 보시다시피 우리가 원하는 키워드가 딱 들어갔고 그 외의 키워드들은 뭐 잡힐 수 있도록 어느 정도로만 상품명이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예시로 보면은 소곱창구이, 대창, 막창, 염통, 소스 포함, 곱이 곱다 이렇게 브랜드명과 우리가 잡고자 하는 메인 키워드 그리고 그 외의 서브 키워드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구성을 깔끔하게 하는 게 소비자 입장에서도 아, 얘네가 무엇을 판매하는구나, 이것을 지금 클릭했을 때 이 제품으로 연결될 수 있겠구나 하고 파악이 잘 되고요.
그리고 이미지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식품이다 보니까 그 침샘을 자극하는 맛있는 음식 세팅된 것을 조금 썸네일로 구성하는 게 좋고, 그리고 예시안과 같이 직접 판매를 하는 사람의 이미지를 드러낸다거나 셀럽이나 모델을 같이 섭외해서 광고를 운영 중이시라면 그분을 적극 활용해도 좋고요. 다음은 상품 속성입니다. 특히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한데요. 네이버 쇼핑에서 검색을 하다 보면 이렇게 상품 속성이 추가로 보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네이버 쇼핑에 상품을 등록할 때 카테고리마다 다르게 나오는데 요거를 꼭 등록을 해주셔야지 어, 네이버 제품 자체에도 좋은 영향을 끼치고 소비자들도 검색을 할 때 세부적으로 검색 옵션을 선택을 해서 할 때 저희 제품이 노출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꼭 모두 잘 반영하는 게 좋습니다. 다른 카테고리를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요. 요것과 같이 어, 이렇게 서랍장을 검색을 했을 때 단수, 소재 이런 것들도 추가로 옵션을 선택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뭐 사 단에 뭐 패브릭이다, 철제다, 그럼 그걸 체크를 해놓으면 그런 소재와 단수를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빨리 접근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클릭률이 좋아진다 라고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브랜드가 또 중요한데요. 네이버 쇼핑에 상품을 등록할 때 브랜드를 등록을 하는데 우리 제품의 브랜드를 어, 처음에 등록되지 않으면 직접 기입을 하셔서 브랜드를 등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그 다음부터는 그 기입한 브랜드를 그대로 등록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네이버에서 그 브랜드에 등록된 제품과 그 제품을 구매한 구매 건수, 리뷰 건수 이런 게 모두 누적이 돼서 추후에 브랜드 패키지 광고라는 게 또 따로 있어요. 그거를 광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한샘이라고 치면 한샘이라는 통일된 브랜드명으로 제품을 등록을 해야지 한샘몰, 한샘 가구 등 좀 분할된 어, 브랜드로 등록을 하면 이게 다 나뉘어서 누적이 되기 때문에 브랜드명은 통일해서 등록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상품 제공 정보 고시라는 영역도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보통 광고주분들 보시면 상품 상세 페이지 참조, 상품 상세 정보 참조 이렇게 통일돼서 등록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뭐 그렇게 해도 틀린 건 아니지만 이제 네이버 봇이 요거를 조금 더 어, 세부적으로 파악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상품군, 제품 소재 이런 게 있다면 다 직접 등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최대한 네이버가 등록해라고 하는 거는 꼼꼼하게 등록을 하는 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태그.
이 해시태그 같은 경우에는 좀 어떻게 등록을 해야 하나, 어, 제가 직접 이제 광고주분들이 어떻게 등록하셨나 보면은 상품과 떨어지는 해시태그를 등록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뭐 반지를 판매하는 광고주분들 같은 경우는 해시태그로 여자친구 선물 추천, 여자친구 선물 이런 해시태그를 넣으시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어떻게 보면 여자친구 선물로는 반지도 있을 수 있지만 목걸이도 있을 수 있고 뭐 옷도 있을 수 있고 가방도 있을 수 있어요. 그 카테고리에만 딱 적합한 해시태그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 상품을 제대로 설명해 줄 수 있는 근접한 속성을 가지고 있는 해시태그를 어, 최대 열 개까지 등록이 가능하거든요. 그렇게 등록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까지 어, 등록이 잘 되었을까요? 그러면 그 다음 잘 구성하자. 여기에 무슨 말일까요? 바로 상세 페이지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상세 페이지 어떻게 해야지 구매를 자극할 수 있고 우리 제품 이렇게 좋은데 어떻게 풀어낼 수 있을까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음, 제가 봤을 때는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구성, 어떤 어, 좀 형태적인 부분과 두 번째는 내용, 그 형태 안에 무엇을 담을 것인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우선 형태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어, 네이버 쇼핑에 특히 등록을 할 때는 이렇게 다양한 요소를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영상. 영상 같은 경우에는 그 제품을 뭐 시식하는 장면이라던가 그 제품을 실제로 착용하는 장면 등 영상을 활용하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그 상세 페이지 첫 단에 구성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음, 상세 페이지가 보통 이미지로 되어 있는데 이미지, 통 이미지 하나로만 딱 올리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것보다는 그 이미지들을 분할을 해서 중간중간에 실제로 텍스트를 기입을 하는 거예요. 그게 좀, 어, 이미지 그 보였을 때 별로다 하시는 분들은 그 텍스트들을 흰색 처리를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니까 네이버 보시 읽을 때 그 상세 페이지에 어떠한 키워드들을 담고 있는지 그거를 좀, 어, 이미지는 읽을 수가 없기 때문에 텍스트화해서 우리 상세 페이지에 어떤 키워드가 담겨 있는지를 어, 읽힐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지를 텍스트화해서 이미지 사이사이에 텍스트로 적어내는 거죠. 그리고 연관 상품, 어, 스마트 스토어에 어, 등록된 상품과 관련된 연관 상품들을 링크로 연결을 해두면 이렇게 어, 미리 보기 이미지처럼 뜨는데, 이런 식으로 연관 상품을 등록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보통 이제 요새 많이 이용하시는 지아이에프 짤을 이용을 하셔서 퍼먹는 사진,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저렇게 굽는 사진, 그리고 착용하는 사진, 뭐 마스크의 경우에는 이제 마스크를 귀에 걸쳤을 때 이런 짤들, 짤을 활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내용적인 부분인데요. 왜 우리 사이트에 들어왔을까? 왜 우리 제품을 사려고 할까? 에 대한 정답을 계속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제품은 이래서 좋고 이래서 좋고 이래서 좋고 이래서 좋아요. 좋은데 제품, 그 사이트, 그 상품 상세 페이지로 들어오기까지의 여정을 거친 그 고객들이 결국에 우리 제품을 선택한 이유 하나를 찾아서 그거를 좀 집중적으로 강조를 하는 게 좋습니다. 예시처럼 우리는 가격이 저렴하다, 가격 경쟁력, 영양 성분, 배송이 빠르다, 음, 좀 소재가 견고하다, 그리고 원산지, 유명인을 고용해서 유명인이 뭐 쓰고 있다, 누구누구누구 마스크 이런 것처럼, 그리고 구매 건수, 우리는 보장된 구매 건수가 있다. 음, 그런 거를 조금 강조를 많이 하는 거예요. 그 포인트를 계속 강조함으로써 살까 말까 불안해하는 소비자들을 붙잡아두고 걱정하지 마, 우리가 있잖아 하고 계속 믿음을 주는 거예요. 하나로 여러 가지를 계속 먹여주면은 이게, 어, 좀 과부하가 걸리면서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일단 다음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우리 제품 사이트 들어오기까지 요거 고민했을 텐데 우리 보장된 이런 차별점을 가지고 있어. 이거를 상품 상세 페이지에 녹여내는 거죠. 그럼 어떤 식으로 보여주게 하면 되는데 라고 했을 때 이렇게 before after를 활용한다든지 음, 대세, 대세스러움을 강조를 하는 거죠. 어떤 프로그램에 나온 예시안이라던가 이런 유행적인 부분, 셀럽 이런 거를 반영을 하는 거고, 그리고 어, 고객들의 후기 중에 괜찮은 게 있다 하면 그거를 상세 페이지에 계속 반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른 고객들도 아, 저럴 수 있겠네. 내가 저런 부분에 고민이 있었는데 어? 실제로 해결이 됐네? 그러면 나도 한번 사볼까? 라는 이제 생각으로 이어질 수 있겠죠. 네이버에 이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우리 제품이 이렇게 잘 노출되고 있다. 실제 노출 화면을 이렇게 캡처해서 보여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증빙 자료가 있다면 어, 우리 이렇게 검증된 제품입니다 하고 증빙 자료로 표현을 한다던가 이런 게 중요하겠습니다. 이렇게 잘 구성하자까지 끝났습니다. 어떻게 보면 잘 등록하자, 잘 구성하자는 광고주분들께서 좀 많이 노력을 해주셔야 하는 부분이에요. 저희가 이런 가이드는 제공해 드릴 수 있지만 어디까지나 상세 페이지를 뭐 디자인하고 거기에 내용을 녹여내는 것, 그리고 등록하는 것, 이런 거는 광고주분들께서 어, 배우면서 하셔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가이드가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은 저희가 해야 할 일, 바로 잘 등록하자입니다. 네이버에 쇼핑 검색 광고요. 어떻게 등록을 해야 품질 지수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잘 등록하고 잘 구성해서 품질 지수가 만렙이 될 수 있는 어, 기본 사항은 완료되었어. 그러면 마케터들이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가? 그리고 마케터를 쓰지 않는 분들은 어, 직접 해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될 것인가? 따라오시면 됩니다. 먼저 쇼핑 검색 광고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노출 매체 유형을 선택을 하는 겁니다. 이게 어, 보통 디폴트 값이 모든 매체에 노출되도록 되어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노출은 많이 될 수 있지만 클릭이 현저히 노출수에 비해서 떨어지기 때문에 클릭률이 낮고, 클릭률이 낮다는 거는 품질지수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품질지수가 높아질 수가 없어요. 우리한테 필요 없는 매체는 거르셔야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상품의 카테고리나 어떤 브랜드 인지도, 현재 브랜드 인지도에 따라서 노출 매체를 조절하는 편인데, 보통 네이버에 검색했을 때만 노출되도록 어, 매체를 구성을 합니다. 그 외에 줌, 뭐 커뮤니티 사이트, 그리고 빙 이런 데도 노출이 될 수가 있는데, 브랜드 인지도가 어느 정도 있다면 노출되도록 해도 상관이 없지만 보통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어, 매체는 필터링을 해서 네이버에서 검색했을 때만 나오도록, 그게 클릭률도 높아지고 전환율도 높아지기 때문에 그렇게 구성을 하고요. 그리고 피씨와 모바일이 입찰가가 다른 경우가 많은데요. 어, 입찰가가 현저히 차이가 날 경우에는 피씨와 모바일을 분리해서 따로 그룹화해서 운영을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보통 한 그룹으로 묶어서 하기는 하는데요. 보통 피씨와 모바일의 입찰가가 조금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어, 세분화해서 운영을 하긴 합니다. 그리고 실제 이 광고를 세팅하고 상품을 등록을 했을 때의 화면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네이버 쇼핑에 상품을 등록하는 것과 다르게 광고 노출용 이미지와 상품명을 따로 설정을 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미지는 뭐 상세 페이지에서 보고 아, 요게 조금 더 광고용 노출 이미지랑 맞겠다 싶으면 저희가 어, 알아서 그거를 변경을 할 수도 있고요. 상품명 같은 경우에는 어, 기존의 긴 상품명이었다면 우리가 어, 메인으로 잡아갈 키워드를 선정을 한 다음에 그 키워드를 실제로 검색을 해보고 연관된 키워드들이 뭐가 뜨는지, 자동 완성에 뭐가 뜨는지, 그리고 관련된 경쟁사들은 어떤 식으로 어, 키워드를 잡고 있는지를 모니터링 한 다음에 그거를 축약해서 광고 노출용 상품명으로 반영을 합니다. 그럴 경우에는 어, 좀 깔끔한 느낌을 줄 수도 있고, 그리고 연관 검색어에 반영된 키워드들에도 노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품질지수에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상품이 구매 건수가 많다, 리뷰 건수가 많다 하면은 그 구매 건수와 리뷰 건수를 연동해주는 부가 정보를 연동해서 등록을 할 수 있는데요. 근데 리뷰 건수가 아직 없어. 상품을 지금 신규로 등록을 했기 때문에 구매 건수도 영이야. 그러면 따로 등록을 하지 않고 그 자리에 홍보 문구를 배치를 함으로써 뭐 지금 특가 할인, 뭐 바로 배송, 몇 시 이후에 바로 배송됩니다. 몇 차 완판 이런 식으로 홍보 문구로 그 자리를 채워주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 홍보 문구와 부가 정보는 둘 중에 하나만 노출되기 때문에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한데요. 같은 상품이지만 다른 그룹으로 관리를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 볼게요. 뭐 아까 말씀드린 곱창이라는 키워드가 있어요. 근데 이 곱창이라는 키워드와 음, 돼지곱창, 소곱창 요 세 개 키워드에 대한 입찰가가 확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입찰가를 칠백팔십 원으로 설정을 했는데 어, 그냥 곱창은 순위 저 밑에 있고 어, 돼지곱창 같은 경우는 삼 위 정도에 노출이 되고 소곱창 같은 경우에는 뭐 이 위에 노출이 된다 이 말이죠. 그러면 이거를 이 모든 키워드들을 하나의 그룹에 하나의 상품에 광고를 한다. 그러면 요거는 어, 입찰가를 제대로 관리를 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입찰가가 현저히 차이가 나는 키워드들을 가지고 한 그룹으로 운영을 한다. 요거는 굉장히 비효율적이거든요. 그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우리 제품이 몇 위에 노출됐느냐, 그걸 모니터링을 하면서 품질지수로 관리를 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 좀 입찰가가 많이 차이가 나는 키워드들은 어, 일부 빼서 그 그룹에서는 제외 키워드를 처리를 하고 다른 그룹에서 그 키워드에만 노출되도록 미리 세팅을 한 다음에 어, 따로 입찰가를 보는 거죠. 그러면 그 입찰가에 대한 이제 모니터링을 바로 할 수 있고 그 키워드에 대해서만 클릭률, 전환율 이런 거 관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품질 지수에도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쇼핑 검색 광고를 하면서 느낀 건데 어, 충분한 예산과 시간이 굉장히 필요해요. 이게 특히 파워링크 같은 경우에는 어, 특정 키워드를 검색을 했을 때 피씨의 경우에는 뭐 열 몇 칸까지 보이고 모바일의 경우에는 최대 다섯 칸까지 보이는데 쇼핑 검색 광고는 피씨든 모바일이든 광고용 노출되는 순위는 이 순위까지가 미리 보기에서는 이 순위까지밖에 노출이 안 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입찰 경쟁이 워낙 치열하기도 하고 오전에 이 위에 노출됐다가 오후에 돼서 모니터링 해보면 사 위 아니면 이 페이지까지 넘어가 있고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시간도 어느 정도 필요하고 예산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어, 준비를 하는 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쇼핑 검색 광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시간과 어, 충분한 예산이 필요하다는 점 광고주분들께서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상상 속의 일곱 칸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광고주분들의 광고 계정에서도 일곱 칸 만들 수 있습니다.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어떻게 해서든 그 카테고리에 품질지수 풀칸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MPM global 이성미 대리였습니다. 하고 띡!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